드니 빌뇌브 감독의 에너미는 관객을 깊은 혼란 속으로 빠뜨리는 작품이다. 제이크 질렌할이 일 인 이 역으로 연기한 이 영화는 단순한 도플갱어 이야기를 넘어 인간의 억압된 욕망과 정체성에 대한 철학적 질문을 던진다. 구십 분이라는 짧은 러닝타임 동안 관객은 현실과 환상, 의식과 무의식의 경계에서 길을 잃게 된다.
네.
예, 그러면은 저 먼저 하겠습니다. 제 추천작은 에너미라는 영화예요.
네. 에너미.
에너미.
에너미는 드니 빌뇌브라는 어, 감독의 영화인데 사실 최근에 이, 아, 굉장히 유명한 감독이에요.
어, 많이 들어봤는데? 드니 빌뇌브? 많이 들어봤는데?
뭐 듀운이라든지 뭐 시카리오라든지.
어.
그을린 사랑 뭐.
아, 시카리오에서 내가 들었구나.
네.
드니 빌뇌브.
그래서
오랜만이시네.
음.
이 그을린 사랑이라는 드니 빌뇌브 작품이 재개봉을 해서
음, 음.
아, 그을린 사랑. 어.
네, 그거 하려고 했는데 그거를 예전에 추천했었어요.
예, 제가 했었죠.
네. 예, 전,
음.
네.
전찬일 쌤이 하신 거를 다음 주에 뺏어 가셨죠.
아, 기억력 좋아요. 아, 요거 유효타입니다.
<laughs> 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 그을린 사랑은 그 내일 두 시에 영화공간 주안에서 제가 지브이
예.
음, 내일 두 시.
하니까 네, 와서 보시고요.
오케이.
저희 에너미 얘기를
네.
아, 이거 이러면은 아쉽네.
<laughs> 아, 기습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아무튼 이 에너미라는 영화는 뭐냐면 주인공이 아, 네, 저기 맞아요.
아, 에너미 적이죠. 네.
아, 제이크 질렌할인데 주인공은 제이크 질렌할이 아담이라는 사람이에요.
아, 영화 진짜 많이 찍는 사람이야.
아, 그렇죠. 이 사람은 대학 교수고요. 그리고 굉장히 어, 평범하면서도 약간 무료한 일상을 살아요. 여자친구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는 일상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동료가 어, 너 이, 이, 혹시 자기 이 영화 봤어? 이 영화 되게 한번 봐봐. 이런 식으로 추천을 했어.
동료가.
그래서 영화를 봤어요.
음.
영화를 봤는데 영화 속에 자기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완전히 나, 내가 나오는 거야.
음.
어, 어떨 것 같아요? 영화 속에 내가 있어.
그러니까 외모가 똑같다는 거야?
완, 완전히 똑같아. 그러니까 영화를 반, 했는데 나랑 똑같은 최욱이랑 똑같은 사람이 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어, 그건 뭐야?
그럼 어, 너무 당황스럽지. 노, 놀라고.
다, 어, 그렇죠. 어떻게 할 것 같아? 아담은 만나고 싶은 거예요.
아, 그 배우를?
그 주인 아.
궁금해진 거야.
음.
어.
나랑 똑같은 사람이 영화 배, 배우를 하고 있어. 근데 자기가 봐도 너무 똑같아.
음.
음.
그러니까 궁금하고 알고 싶어.
음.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이냐? 상대는 배우잖아요.
네.
소속사를 찾아가는 거예요.
음.
음.
소속사를 찾아갔는데 소속사에 가니까 그 소속사 건물 지켜주는 사람이 앞에 경비하시는 분, 경비분이 알아볼 정도야.
음. 어, 오셨냐고?
어.
어, 오랜만에 오셨네요. 이러면서 우편물을 전달해줘.
어, 어.
그
어.
어.
정도 똑같이 생긴, 완전 똑같이 생긴 거예요.
완전 똑같아.
근데 막상 가보니까 소속사는 텅 비어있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주소를 알아내서 주소랑 전화번호 알아내서 전화를 걸어.
재밌네.
음. 전화를 거니까 아내가 받았어요. 상대 그 배우의 아내가.
아, 배우. 예.
배우의 아내가 받았는데 이 아내가 목소리도 똑같으니까 구분을 못해.
어허. 어, 여보.
오.
어, 여보, 앤- 앤서니 자기야 그랬는데 아, 아 저는 아담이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 자기야 왜 장난쳐?
어, 장난쳐. 어.
이게 약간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그- <laughs> 아니 근데
어, 그럼 나 지금 집에 갈게.
뭐야, 진짜.
아, 그- 아 그러니까 지- 이분 정말 대단하다. <laughs> 스토리를 어떻게 그렇게 만들어?
나 지금 집에 갈게. 아, 근데 내 주소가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주소 받고 나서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 근데 놀랍게도 어쨌든 어, 참 최욱 씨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얘 둘이 만났어.
오.
그, 그 배우랑 결국 여차여차해서 둘이 만났어요.
어. 어.
네.
만나니까 진짜 자기들이 너무 똑같고 어느 정도로 똑같냐면 몸에 막 흉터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도 똑같아?
그것까지 똑같아.
뭐야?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은 사람인 거야.
뭐야, 이거.
음.
근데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 이 원래 이거 내가 스포 때문에 안 하려 그랬는데 어디로 가느냐? 야, 우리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너 여자친구 있잖아.
어.
어.
나 아내 있어.
어?
우리 한번 하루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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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왜 이렇게 눈치가 보이냐? <laughs> 아, 왜 이렇게 눈치가 보이냐?
아, 하루만.
하루만 네, 나머지는 네. 영화에서 확인하십시오.
와.
와.
원래 예.
에너미라는 영화입니다.
원래 예술이 그런 거예요.
에너미.
선을 넘을까 말까 간당간당 원래 그런 게 예술입니다.
와.
예.
에너미.
에너미. 아, 되게 재밌는 영화고요.
와.
요거 보시면은 대신 이제 좀 아, 내가 뭘 본 거지?
짜릿하죠.
아, 이 거미는 뭐지? 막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영화 거미 거미에 대해서 생각하게 돼.
뭐가 뭐라고?
이 영화를 보면.
음.
아무튼 영화를 한번 보시고 나서 그 관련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써놓은 글도 있고요.
음.
여러 마- 사람들이 많이 해석도 해놨기 때문에 또 그런 걸 찾아보면서 탐구하는 재미까지 있는 그런 영화가 에너미입니다.
와.
드니 빌뇌브 영화 잘 만드는 사람이 만들면은 무조건 재밌어요.
음. 아, 미치는데. 네.
와.
티빙, 웨이브, 왓챠 이번 기회에 티빙 가입합니다.
왓챠.
<laughs>
아, 웬만한 영화 아니면 가입 안 하는데.
아. 아, 가입 안 하죠. 쉽지 않죠.
와.
이번 기회에 또 티빙과 가까워지네요.
대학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아담은 지극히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 안정적인 직업, 매력적인 여자친구와 함께하는 무난한 삶. 그러던 어느 날 동료의 추천으로 본 영화에서 자신과 똑같이 생긴 배우를 발견한다. 단순히 닮은 정도가 아니다. 얼굴, 몸집, 심지어 몸의 흉터까지 완벽하게 일치하는 또 다른 자신이 그곳에 있었다. 호기심은 집착이 되고 아담은 그 배우 앤서니를 찾아 나선다. 소속사를 통해 연락처를 알아내고 마침내 두 사람은 만나게 된다. 거울을 보는 듯 똑같은 외모의 두 남자. 하지만 성격은 정반대다. 내향적이고 소심한 대학 교수 아담과 자신감 넘치는 배우 앤서니. 이들의 만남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간다.
몸의 흉터까지 동일하다는 설정은 이들이 실제로는 같은 인물임을 강력히 시사한다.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적 관점에서 보면 아담은 억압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망을 앤서니라는 또 다른 인격으로 투사한 것일 수 있다. 영화 속에서 거미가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것도 의미심장하다. 거미는 욕망과 억압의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다. 아담이 욕망을 느낄 때마다 등장하는 거미는 그의 무의식 속 갈망을 시각화한 것이다. 아담의 어머니가 그런 삼류 배우는 잊어버려라고 말하는 장면은 또 다른 단서를 제공한다. 이는 아담이 과거 배우의 꿈을 가졌지만 포기하고 안정적인 교수직을 선택했음을 암시한다. 앤서니는 그가 선택하지 않은 또 다른 삶, 즉 환상 속의 자아일 수 있다. 영화 전반에 걸쳐 등장하는 거미는 단순한 소품이 아니다. 거미줄은 복잡하게 얽힌 인간관계와 욕망의 그물을 상징한다. 특히 마지막 장면에서 아내가 거미로 변하는 충격적인 장면은 결혼이라는 제도 안에서 느끼는 억압감을 극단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해석된다. 또한 반복되는 미로 같은 복도와 닫힌 공간들은 주인공의 심리적 상태를 물리적 공간으로 구현한 것이다. 아담은 자신이 만든 일상의 감옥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지만 동시에 그 안전함을 놓기도 두려워한다. 드니 빌뇌브 감독은 의도적으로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않는다. 이러한 불친절함은 일부 관객들에게는 불만족스러울 수 있지만 동시에 영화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다. 관객 스스로 해석하고 사유할 여지를 남겨두는 것이다. 제이크 질렌할의 연기는 특히 주목할 만하다. 같은 얼굴로 전혀 다른 두 인물을 연기해내는 그의 섬세한 표현력은 영화의 핵심을 떠받치는 기둥 역할을 한다. 가만히 있기만 해도 아담인지 앤서니인지 구분이 될 정도로 세밀한 캐릭터 연구가 돋보인다. 에너미는 단순한 스릴러가 아니라 현대인의 실존적 고민을 다룬 작품이다. 안정된 일상 속에서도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다른 삶에 대한 갈망, 사회적 역할과 개인적 욕망 사이의 갈등, 그리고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겪는 혼란들이 모두 녹아있다. 우리는 모두 아담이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면서도 때로는 완전히 다른 삶을 꿈꾸는 존재들이다. 그 억압된 욕망이 때로는 환상으로, 때로는 일탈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이 영화는 섬뜩하고 아름답게 보여준다. 에너미는 쉽게 소화하기 어려운 영화다. 명확한 답을 원하는 관객에게는 좌절감을 줄 수도 있다. 하지만 진정한 예술작품이란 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던지는 것이 아닐까. 이 영화는 관객에게 묻는다.
당신은 진짜 당신입니까? 당신이 살고 있는 삶은 정말 당신이 원하는 삶입니까? 그리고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어있는 또 다른 나는 과연 무엇을 원하고 있을까요? 완벽한 해석은 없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불완전함이야말로 이 영화가 가진 가장 완벽한 매력인지도 모른다. 마치 우리 인생처럼 말이다.